김성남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경기도의회 농정해양위원장을 맡고 있는 포천 출신 김성남 도의원입니다. 그냥 인사드리기 전에 제가 한농연 회장을 4년을 했거든요, 포천서. 근데 제가 날짜 한번 잡으면 비가 오든지 가물어요. <laughs> 근데 역시 오늘 또 비가 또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전국적으로 극한, 요새 기상청에서는 극한 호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사실 많이 망설였습니다. 비가 많이 올 때는 제일 피해받는 게 우리 농업인들이기 때문에 과연 이 행사를 할까 말까 그러다가 하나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다행히 포천은 <laughs> 비가 조금 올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예정대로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경기도 의회에서 이 정책 토론회를 했어야 되는데 또 제가 마침 포천 출신이다 보니까 경기도의회에서 하면 여러분들 몇 분 오시겠습니까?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우리 국장님들, 뭐 과장님들 다 우리 내려오시라 그래서 우리 포천에서 하면서 물론 이제 제목은 2050 탄소 중립과 경기 농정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국장님들, 과장님들 이렇게 다 오셨으니까는 그 탄소 중립도 굉장히 중요하고 토론도 중요합니다만은 여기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의 건의사항도 받고 포천에 좀 팁 좀 줬으면 하고 제가 사실은 이 자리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열띤 토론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포천 농업이, 포천 축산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건의해 주시고 또 우리 국장님들이나 과장님들께서 포천의 팁을 좀 많이 주고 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포천시는 또 발빠르게 우리 존경하는 그 백영희 시장님께서 포천시 그 탄소중립 지원센터를 대진대하고 같이 해서 이미 발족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최강석 그 센터장님이 제가 좀 부탁을 드렸어요. 주제 발표를 좀 해주십사 하고 이렇게 이제 많은 준비를 이렇게 해오고 계십니다. 뭐 다른 데도 뭐 탄소 중립에 대해서 굉장히 열띤 뭐 이렇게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포천은 앞서가는 포천이고 해서 지금 탄소 중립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계신 우리 백영희 시장님께 매우 깊은 감사를 매우 드립니다.
또한 저는 농정해양위 위원장인데 경기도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서 농해수 위원으로 진짜 우리 농업에 대한민국의 쌀값, 대한민국의 농산물 이런 거를 굉장히 걱정하고 계시는 우리 최준식 국회의원님께서 오늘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어요. 사실은 수원에서 큰 행사에서 축사를 해주시기로 했는데 거기에 안 가시고 <laughs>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그만큼 농업이 절실하고 농업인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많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신 거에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박은경 지부장님 늘 우리 조합장님들과 함께 이렇게 이제 우리 농업인들을 또 조합원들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노고에 깊은 감사드리고, 우리 이민석 영국조합장님, 그리고 축협장이 어디, 축협장이 우리 저쪽에 계시는데 우리 경인지구의 그 축협장 협의회장을 한참 동안 하셨죠. 이제 지금은 내려놓으셨는데 오늘 참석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다 우리 회장님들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임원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깊은 감사를 드리고, 특히 이제 경기도 농업 발전을 위해서 저와 함께 농정해양위에서 농업인 출신은 아니지만 노무사 출신이시거든요. 우리 방송한 우리 부위원장님이 우리 농정위로 오셔갖고 진짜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세요. 난 놀랐어요. 노무사 출신으로 저하고 부대하고 11대, 부대 때는 우리 최준식 의원님이랑 이제 같이 활동을 하신 분인데 지금 반려식물, 반려동물 해갖고 여러 가지 조례를 내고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감사드리고, 특히 이제 우리 한농연 출신, 여주 출신 우리 서광범 의원님 또 여주에서 그냥 비 오는데 달려와서 감사합니다. 제 파트너입니다. 사실은 한농연 같은 관계이기 때문에 다른 의원님도 많이 도와주시지만은 굉장히 저하고 경기 농업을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드리고, 이제 우리 국장님들이 두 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농수산 생명과학국, 이거 옛날에 농정국이었거든요. 근데 농수산 생명과학국, <laughs> 저도 외우기 쉽는데 우리 포천 부군수를, 아니, 저 연천 부군수를 지내시다가 이번에 발령받아서 승진해서 이제 우리 박동민 우리 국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농업 발전을 해서 농업 전문가거든요. 굉장히 열심히 하실 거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축산동물복지국, 그것도 축산산림국이었죠. 근데 이제 바뀌어갖고, 근데 우리 김종훈 국장님이 또 이렇게 승진해서 저희 국장님으로 이렇게 축산 발전을 해서 열심히 해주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 귀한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많이 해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탄소 중립하면은 온실가스잖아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제일 나타나는 게 자꾸 축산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축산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배출되는 그런 온실가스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는 자꾸 우리 축산인들한테 뭐라고 그러는 경향이 많거든요. 절대 그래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떻게든 그 축산 온실가스가 배출이 안 되도록 우리 도에서나 중앙에서 지원이 충분히 되도록 미생물이라든가 이런 거를 지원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문제가 오늘 토론의 이제 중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놀란 게 저도 벼농사를 졌습니다만은 우리 논물에서도 온실가스가 배출된다고 우리 지난번 우리 과장님하고도 얘기하고 오늘 주제 발표도 그게 나오더라고요. 논물이 한참 가둬두면은 거기서 온실가스가 배출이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물 걸러대기를 최소한 2주는 해줘야지 온실가스의 발생이 줄어든다. 이런 토론, 오늘 이런 거를 주제로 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주제 발표는 우리 최강석 센터장님이 해주시지만 나머지 우리 과장님들이 하는 거는 이제 우리 농업정책, 축산정책에 대해서 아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말이 좀 길어졌는데 이따가 제 좌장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좋은 토론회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